하늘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넓은 그늘동산 라디오 폴빵 인사드립니다. 네, 오늘은 이천이십오년 구월 이십칠일 토요일이네요. 한 주간을 마무리하는 한 주의 마지막 날입니다. 말씀 앞에서 어, 우리 함께 마음의 창을 열어볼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역대하 십 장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이네요. 아, 통일왕국이 분열되는 이야기인데요. 어, 오늘 먼저 권력에 대한 우리의 생각부터 이야기해 볼까요? 어, 여러분은 권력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권력은 부패하기 쉽고 또 절대 권력은 절대적으로 부패합니다. 역사는 바로 이것을 반복해서 증언하고 있죠. 권력이 백성을 섬기는 도구가 아니라 억압과 착취의 수단이 될 때 공동체는 반드시 무너지게 되겠죠. 힘의 논리가 앞서는 제국은 어, 화려한 순간을 누리기는 합니다. 하지만 그 화려한 순간이 얼마나 오래 갈까요? 오래 가지 못하죠. 오늘 말씀은 바로 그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어, 본문 말씀으로 들어가 보면은요. 솔로몬이 죽은 다음에 백성들은 세금과 강제노동의 무거운 짐에서 벗어나기를 원했습니다. 어, 대표 여로보암이 나서서 조건 완화를 요청합니다. 어, 이것은 반역이 아니라 공평과 정의를 요구한 정당한 목소리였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러나 르호보암은 아버지의 실정을 바로잡을 기회를 놓쳐버립니다. 백성들의 요청을 묵살해버리고 오히려 더 무거운 멍에를 선언하지요. 결국 이스라엘은 다윗 왕조에서 벗어나기로 결정을 하고 강제노동 감독관이 죽임을 당하는 사건을 계기로 남북으로 분열되어 버립니다. 성경은 분열의 원인을 정치공학이 아니라 무엇보다 백성을 억압하고 착취한 지도자의 죄로 지적합니다. 하나님 나라 공동체는 힘으로 유지되지 않고 하나님의 공의와 백성의 신뢰 위에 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뭐냐면 무엇보다 먼저 하나님 나라에는 착취가 있을 수도 없고 우리가 세워가고 누려가는 이 땅의 하나님 나라에서도 착취가 있어서는 안 되겠죠. 이스라엘이 갈라진 까닭은 군사력의 약함이 아니었습니다. 권력의 억압 때문이었습니다. 교회와 공동체 안에서도 그렇습니다. 강요된 헌신, 불공평한 구조가 자리 잡는다면 그것은 하나님 나라가 아닙니다. 또 한 가지는 지혜는 약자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잖아요. 약자의 소리는 작고 미약하기 때문에 일부러 애써서 귀를 기울이지 않으면 들리지 않습니다. 르호보암은 이 소리를 무시해버렸고요. 그 대가로 나라가 갈라졌습니다. 가정에서도 교회에서도 사회에서도 정말 지혜로운 사람은 힘없는 이들의 탄식과 아픔에 귀를 기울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뜻은 분열이 아니라 연합입니다. 세상의 나라는 이해관계로 갈라지고 이익이 있느냐 없느냐로 나눠지지만 교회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됩니다. 교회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그 하나됨을 유지해 가야 합니다. 오늘 우리의 부르심은 흩어지고 나뉘는 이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의 몸으로 연합을 증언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억압과 착취로 유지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약한 자의 눈물 속에서 들려오고 하나님 나라는 주님의 공의와 사랑 위에 세워집니다. 그러므로 분열과 갈등의 자리에서 지혜를 구하십시오. 약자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억압이 아닌 섬김으로 다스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주님의 교회가 세상의 분열을 넘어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고 평화를 이루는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나라도 이런 나라가 되면 얼마나 좋을까요? 주님의 공의와 사랑 위에 이 나라가 세워지고 분열과 갈등의 자리에서 지혜를 구하는 정치인들, 지도자들이 되고 약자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나라, 억압이 아닌 섬김으로 다스려지는 나라, 이런 나라가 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런 나라가 되어가고 또 우리가 섬기는 교회가 그런 공동체가 되어가기를 다시 한 번 더 간절히 마음 모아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의 마음을 낮추어서 하나님의 지혜를 배우게 하시고 힘없는 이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게 하옵소서. 교만으로 인하여 갈라져 버린 나라를 바라보면서 우리 공동체가 주님의 공의와 사랑 위에 굳게 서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억압과 착취가 아니라 섬김과 연합으로 살아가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세상의 분열과 다툼 속에서 그리스도의 평화를 드러내는, 설명하고 증명해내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 오늘도 넓은 그늘 동산 라디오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아, 마무리하면서 함께할 찬양은요, 아, 세상 신을 버리고 라는 찬양입니다. 어, 선한 목자이신 주님의 은총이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와 교회에 오늘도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넓은 그늘 아래에서 어, 평강의 삶을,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잘 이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폴 빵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하나님의 넓은 그늘 아래에서 뵙겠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샬롬.
세상 신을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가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 섬기며 그 아들 주 예수 오시기 기다리니 나라 선사하신 우리 주님 찬양해. 믿음의 행위와 사랑의 수고로 우리 주 예수께 둔 소망의 인내로 모든 사람 모든 성도 본이 되리니 그 나라 완성하실 우리 주님 찬양해. 서로 위한 쉼없는 기도와 감사로 앞서 선배들과 주님을 본받아 아름다운 이야기 삶으로 이어가니 그 나라 왕이신 우리 주님 찬양해. 아름다운 이야기 삶으로 이어가니 그 나라 선사하신 그 나라 완성하실 그 나라 왕이신 우리 주님 찬양해.